부산이 진짜 너무 좋아서 자취도 하고 부산으로 대학도 갈 거라고 결정했어요. 아, 정말? 워홀도 갈 건데 20대 초에 MT 분위기랑 친구도 사귀고 술집도 가면서 청춘을 느껴보고 싶고 부산이 정말 너무 좋고 그래서 한국 대학 생활도 즐겨보고 싶어서 그렇게 결정하게 된 것 같아요. 수능 끝나고 바텐더 관련 자격증도 따고 알바도 펍에서 너무 하고 싶어요 하셨는데, 아, 저는 우리 수혜님이 한국에서 산다는 얘기가 왜 이렇게 저는 두려울까요? <laughs> 아니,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서 웬만하면 진짜 as soon as possible <laughs> ASAP 한국을 떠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왜냐면 사친자인 경우 한국에 살 경우에 너무 나쁜 놈들이 꼬일 확률이 높다. 뭔 줄 알아? 아기같이 순수한 마음을 악용할 만한 사람들이 너무 많고 이 순수한 마음을 곧이곧대로 받아줄 만한 좋은 사람이 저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수예스도 약 대구, 경북 출신인 건 알지만 경남 남자들이 사실 쉽지 않거든. <laughs> 뭔지 알아? 아니, 만나도 약간 그냥 서울, 강원도, 약간 충청도 요쪽 계통은 좀 남자들이 순하잖아요. 사람들도 다 좀 순하고 심지어 전라도도 저는 좀 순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경상도 너무 세, 남자들이. 그래서 경북, 경남, 이런 부산, 대구 너무 세단 말이야. 근데 이런 류의 남자들이 많은 곳에 지금 수혜가 계속 상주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위험도가 높아요. 뭔지 아세요? 수혜 같은 이런 사친자에다가 착하고 막 순수하고 막 순수한 사랑을 꿈꾸고 이런 애들은 그냥 웬만하면은 일단 경상도는 경북, 경남, 대구, 부산 제발 웬만하면 피하세요. 가령 최근에 나는 솔로에도 경상도 남자분, 포항에서 온 남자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 그 포항 남자분 제가 한번 검색해 드릴게요. <laughs> 그 경상도 남자들 특유의 그 센 캐가 있어. 이분이 포항에서 오신 영호라는 분이신데 진짜 딱 경상도 남자들의 총 대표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아, 요즘 돌싱 특집에서 재밌어요. 그러니까 돌싱 특집 이런 거 하면은 특히 왜 재밌는 줄 알아, 돌싱 특집이? 왜냐면 돌싱이라고 해서 뭐 다른 게 아니라 돌싱은 일단 기본적으로 나이대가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이대가 있고 그리고 겪을 만큼 겪었고 그리고 전혀 안 그래도 되는데 본인들이 만날 수 있는 것보다 약간 한 단계 낮춰서 만나는 것 같아요. 그 자기들의 상태를. 예를 들면 본인이 정말 막 커리어도 좋고 너무 미녀이고 막 여러 가지 장단점이 정말 많아. 장점이 진짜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를 만날 때 아, 그래도 난 돌싱이니까 하면서 약간 한 단계 낮은 그런 사람을 많이 만나고 이해의 폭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들이 좀 별로거나 아니면 남자도 마찬가지로 여자도 좀 별로더라도 이것도 accept 저것도 accept 하는 막 이런 게 많더라고. 그리고 아, 지금 아니면 또 언제 한번 연애해봐 이러면서 너무 막 들이대고 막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자극적인 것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맞아, 전투적이야 되게. 그래서 되게 재밌는 것들이 많은데 이분 무슨 일 하는지 전 직업은 잘 모르겠는데 이분이 왜 찐 경상도인지 말씀드릴게요.
자, 봐. 돌싱 특집이야. 그리고 전국구로 이게 방송이 나가잖아. 그러면은 아무래도 내가 어떠한 얘기를 했을 때 그것이 이거를 보는 시청자들도 마찬가지지만 여기 나온 다른 여자분들이 나중에 봤을 때 상처받는 이런 거를 좀 고민을 하고 대화를 해야 되잖아요, 가령. 근데 경상도 사람들은 그런 걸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진짜 찐 경상도 상남자들은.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 아, 뭐 할 말은 해야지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얘기하냐면 자녀 있는 건 싫습니다. <laughs> 이런 거야. 그러면은 그런 얘기를 할 때 아, 웬만하면은 자녀가 없으면 아무래도 저한테는 좀 편하겠죠? 왜냐면은 저도 자녀가 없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할 수는 있어. 근데 자녀는 없었으면 좋겠고 <laughs> 왜냐? 왜 이렇게 하냐? 내가 자녀가 없으니까 당연한 거 아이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근데 그런 얘기를 하면은, 왜냐면은 봐, 전국에 있는 돌싱들이 이걸 얼마나 보겠어, 그치? 나도 돌싱이니까. 근데 그랬을 때 자녀가 있는 돌싱들이 봤을 때 약간 F인 경우 특히 약간 마상 받을 수 있거든. 아, 그렇구나, 역시 나는 자녀가 있으니까 아무 때나 찌르면 안 되겠다. 저렇게 자녀가 없는 사람들 이렇게 생각하는, 이럴 수 있단 말이야. 근데 너무 단호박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해요. 뭔 줄 알아? 아, 전 자녀는 좀 없었으면 좋겠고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그게 경상도 남자들의 약간 찐 경상도야. 이게 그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나쁘다 좋다 이런 걸 떠나서 그냥 너무 직접적이라는 거죠. 그리고 상대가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아, 그렇구나 하면서 약간 이렇게 상처를 받을 수 있는 것도 아, 뭐 솔직한 게 좋은 거 아이가? 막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경상도 특유의 그거를 저도 그렇게 자랐고 사람들이 대부분 좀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지역 사람들과 다른 나라 사람들이랑 되게 비교를 했을 때. 그리고 저도 누구보다 경상도 사람이고. <laughs> 그러니까 이분이 뭐 사람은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이런 경상도 특유의 저는 그런 게 좀 별로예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 안 만났으면 좋겠어요. 뭔지 아시겠죠? 여자도 맞춰주고 싶은 남자에게 맞춰주지 솔직한 거랑 무례한 거랑 구분을 못한 사람이 있네요. 그러니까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저는 굳이 안 해도 되는 얘기를 솔직하다는 이유로 하는 것도 경상도 남자의 특유의 그런 거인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저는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만나도 충청당하거나 <laughs> 저기 서울 사람들 만나서 좀 유한 그런 사람 좀 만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뭔지 아시겠죠? 그치, 자녀가 있는 게 약점처럼 되어 보이니까. 그러니까 내가 자녀가 없으면은 이런 얘기 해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자녀가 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자녀가 있는 건 좀 별로고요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상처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생각까지를 안 하는 거야. 그래서 그런 필터를 안 하고 하는 게 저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 감정을 어느 정도 읽는 사람이라는 거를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감정을 잘 이해받고 싶은 사람이라면 이렇게 너무 본인의 의견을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좋다라는 명목하에 약간 타인에게 상처가 될 수 있는 말을 하는 사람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뭔지 알겠죠? 근데 또 이 사람 웃긴 게 뭐냐면, 근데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이랑 본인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본인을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자꾸 아, 나는 그 자녀 있는 사람 싫다. 그래서 좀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녀가 있어서 거절하는 것처럼 거절을 해요. 근데 또 막상 자기가 마음에 있는 사람은 자녀가 있어. <laughs> 근데 자녀가 있어도 일단은 한번 알아봐야 되니까 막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약간 스탠다드도 기준이 확고한 것도 아니야. 그럼 저렇게 확고하지도 않을 거면서 저런 얘기를 왜 해? 그럼 나중에 볼 때 빈정만 상할 텐데. 그러니까 현명하다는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그런 그 대화를 한 것조차도 그렇지만 여러 가지 면으로 나라면 안 할 것 같다는 그런 행동을 한다는 거지. 뭔지 알아?